오늘도 과학자들은 열심히 연구를 합니다. 저는 좋은 연구라고는 안 했습니다. <laughs> 1970년대 과거를 회상하는 한 가족. a long for few minutes but then he'd leave f 연구에 빠져 가족들을 돌볼 시간도 없었던 헨리 웨스트 박사의 가족이죠 헨리 박사의 연구팀 We 능력을연 married in 그 1965. 진들은 젊었었죠 라떼는 말이야 없는 지원금에도 많은 사람들을 테스트하며 진짜 초능력을 찾기 위해 많은 시간과 열정, 열정, d 정을 쏟아부었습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을 들여 찾아낸 경이로운 초능력자 노먼. 막 이케 이케 하면, 막 이케 이케 움직여요. 박자는 사람들을 잔뜩 모았습니다. 웅성웅성, 웅성웅성. 이건 뭐 연구지원비가 오르는 소리가 들리는 거죠. But then, just before the researchers left, the scientists the amounts of iron in the cereal right from the start, right under our noses. It was, it, was, it was a crushing blow for the Institute's credibility and for Henry's reputation. It, it, was, it was awful. 그렇게 어두운 시간을 보내던 중 주디스라는 여성이 헨리 박사를 찾아옵니다. 그녀는 전혀 특별할 게 없어 보이는 사람이었죠. 하지만 주디스, 그녀의 정체는 뭘까요? 그녀는 수많은 사기꾼들을 상대해 본 연구진들이 보기에도 어딘가 특별했죠. 주디스는 t h w a 많이 특이했습니다. 넌왜 열리니? 그녀의 힘은 두려울 정도였죠. 하지만 두려움은 곧 흥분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들은 쭉 기다려 왔으니까요. 그런데 첫능력이라기엔 뭔가 이상하죠. 처음 주디스를 연구실로 데려온 주디스의 언니 가족들도 모두 연락 두절입니다. She disconnected her phone. But Margaret had abandoned her. 설마 주디스를 연구실에 버린 건 아니겠죠? 헨리 so so 박사도 아 이거 뭔가 아닌데 싶었던 걸까요? 아무리 봐도 초능력 말고 뭔가 더 있습니다. So of, Henry? And I felt we help. 그래서 헨리 박사는 정부를 개입시키죠. We started, uh... 드렸기도 했지만 그 나라에서 주는 연급이라는 게 쏠쏠하거든요. 정부도 옳다크나 싶었죠. 이미 냉전 시대 소련은 초능력자를 무기로 만들기 위해 연구를 하고 있었으니까요. 아니 정보 요원이 떠올리는 걸그려보랬더니 앞에 여자 연구원의 죽은 엄마의 단추 그림을 그렸어요. 수잔. 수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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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 뚜렷한 증거와 겁먹은 연구진들 때문에 연구의 권한은 정부의 손으로 넘어갑니다. 당연히 정부의 실험은 원화하지 않았고요. 정부는 꽁꽁 싸매서 감추기 시작합니다. 그녀의 존재를요. 왜냐면요. 그녀는 악마의 빙이 된존재였으니까요 Now we wanted to see it. 악마라면 실험을 더 독하게 해볼까요? 물론 악마니까 심장 정도는 노립니다. 정부는 악마가 실재한다는 무서운 사실보다 더 무서운 결정을 합니다. 그 악마 자체를 무기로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 만약 염력으로 적국의 중요 요인 의 심장을 이곳 책상에 가만히 앉아서 멈출 수 있다면 적국의 비밀 문서 를 이곳 책상에 가만히 앉아서 읽을 수 있다면 달콤하죠. 실험은 성공했습니다. Doing... 개구리 뿐 아니라 개에게도요. 아, 개는 진짜... 아, 악마, 너는 내가... <목소리> 그런데 이 사람들 자신들은 개구리처럼 죽지 않을 거라고 어떻게 장담하죠? cousins almost died in a car wreck there was a and i happened to notice a paper clip on the floor inside the airlock portion of judas enclosure i picked it up i stuffed it in my pocket and we were at my sister's house for my nephew's birthday reaching for my keys and thinking i heard something fall onto the ground from my pocket he stuck it in a wall socket. There's was no accident. The gas derivative of it should knock her out in seconds. It was immensely powerful. The decision was made to attempt to harness it. Miss Woodstead. 인간이 exactly <laughs> 악마를 부려먹을 수 있을까요? 그들은 인간의 존엄을 무시하는 실험들을 계속해서 진행합니다. 아니 악마는 그렇다 쳐 그냥 쉬어있을 뿐인 주디스는 무슨 죄죠? 아 악마도 고문하네요 묶어놓고 성가대 앨범을 들려주다니요 신박한데요 그렇게 정보에 계속되는 실험으로 그녀의 개조는 성공합니다 다만 자신들이 뭘 상대하고 있는 건지는 잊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아니 대답하려는 것 같은데. 아니 얘기를 좀 들어보고 They kept her. 여기까지 온 이상 정부는 손을 뗄수 없었죠. And, We was... 그렇게 또 하나의 미친 계획을 세웁니다. 민간 연구소에 최강의 무기를 들 수는 없겠죠. 그래서 신부의 도움을 받아 악마를 자신들이 고른 군인에게 옮겨 정부 시설로 가져가려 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봐도 이 신부 전문가가 아닌데요. 이거 또 엑소 시술이군요. 그렇게 악마로 옮기는 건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소동 때문에 그녀를 제어할 전기 플러그가 빠져버렸죠. 그래서 정부 요원은 직접 부스 안으로 들어가려 하는데, 그거 맞나요? 죽으러 가는 거요. 당연히 그녀는 심장을 노립니다. 그렇게 퍼진 가스에 모두 기절해버렸습니다. 주디스와 악마는 어떻게 처리된 걸까요? 헨리 웨스트 was not crazy. 리 박사는 왜 모든 걸 뒤집어 쓰고 미친 과학자라는 오명을 쓰게 된 걸까요? 사실, 가스가 퍼진 그 시간, 주디스는 정신을 차렸습니다. 인간인 상태로요. 그때 나타난 헨리 박사. 그는, 박사는 사라졌습니다. 정부가 처리한 걸까요? 아니면, 어딘가에서 잘 살고 있을까요? 2015년작 디아티쿠스 인스티튜트였습니다. 전체적으로 내용이 호기심을 자극해요. 우리 초능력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물론 초능력 부분 내용을 좀더 강화했다가 앗! 악마였네! 하고 뒤통수를 크게 치는 극적인 흐름이었다면 더 좋았겠지만요. 아무리 페이크 다큐래도 재미를 위한 영화잖아요. 이렇게 현실적으로 만들었어야 되나 하는 느낌은 좀 있습니다. 예, 인정할게요. 중간에 좀 졸았어요. 이게 계속 인터뷰를 하고 같은 실험을 반복하고 그러다 보니까 지루한 부분이 좀 있습니다. 뭐 그래도 쫄깃한 장면도 있고, 과하지 않은 연출도 있고, 전체적으로는 마음에 들었어요. 페이크 다큐 치고는 화면도 안 어지럽고, 안 어둡고요. 그런데 엑소 시술이 2010년대쯤에 영화계에서 유행했었나요? 저번작부터 엑소 시술이 자꾸 나오네요. 주디스가 뭔지야? 디 아티쿠스 인스티튜트였습니다. 여러분, 잊으신 거 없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 주셔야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공포 영화를 보는 새로운 방법, 무비, 곰이었습니다.